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이겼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한화이글스가 7연승에 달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비시즌과 다름이 없는 굉장히 긴 올스타 브레이크를 견디셨습니다. 어제 경기도 사실 하냐 마냐 하냐 마냐 하다 결국 경기 1시간 전에 취소가 결정이 됐는데, 오늘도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이 오늘 야구 하냐 마냐 굉장히 고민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사실 제가 아는 분들은 직관을 갈지 말지도 고민하셨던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이기려고 오늘 경기를 시작했나 봅니다. 자, 개막전 상대 KT 위즈와 만났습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코디 폰세와 오원석 선수였고요. 물론 상대 투수 오원석 선수 국내 선수 중에 10승을 한 굉장히 좋은 선수가 맞았습니다. 자, 양팀 조금은 저는 5회, 6회 정도까지는 투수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결국 경기 중후반에 승부가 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일찍 무너져 준 건 KT 위즈였습니다. KT 위즈가 오늘 에러 2개를 경기 초반에 했습니다. 그러면서 에러 때문에 점수를 주고 한화에게 끌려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원석 선수가 좀 투구수가 늘어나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죠. 자, 1회에도 KT는 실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노시환 선수의 병살타가 터지면서 한화가 점수를 못 내고 출발을 했습니다. 1-4, 1-3루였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에게 분위기가 넘어가나 했는데 2회에 KT의 유격수가 홈송구를 실책을 하면서 포수가 사실 태그할 수는 없었고 그 공이 뒤로 빠지지 않게 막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공을 던져주면서 일단 1득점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점수가 굉장히 빨리 난 게 심우준 선수의 타격 기회였는데 그 스퀴즈가 작전이었는지 아니면은 심우준 선수의 선택이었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기동력을 바탕으로 한 심우준 선수의 스퀴즈 번트, 이게 성공하면서 한화가 2점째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사실 이러다 보니까 한화가 2점 그리고 코디 폰세, 이러면 오늘 경기가 좀 쉽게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코디 폰세는 코디 폰세였습니다. 자, 그리고 3점째 나는 고점수가 사실 저는 좀 의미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2점 차면 한 점을 쫓아오면 또 한 점 차 승부가 되는데 중심 타선이 오늘은 해줬습니다. 노시환 선수와 채은성 선수가 나란히 2루타와 적시타를 쳐주면서 3대 0으로 도망가니까 이제 3대 0이면 폰세면 요 경기는 이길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물론 오늘 폰세가 12승 그리고 무패, 뭐 압도적인 에이스의 모습을 보였지만 평상시보다 패스트볼 제구가 조금 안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바깥쪽으로 제구를 하려는 것들이 좀 존에 안 들어가고 좀 또 낮게 땅에 박히는 공들도 있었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폰세는 오늘도 여전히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자, 코디 폰세 6이닝 던졌고요. 2피안타. 그러니까 너무 훌륭한 투구를 한 거죠. 사사구도 2개, 자, 몸에 맞는 공 하나, 그리고 그 마지막 사사구 하나, 안현민 선수와의 승부 너무 멋있었습니다. 안현민 선수를 앞선 타석 두 번에는 땅볼 땅볼로 처리를 했는데 폰세 선수도 충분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 선수가 KBO 최고의 타자라는 거. 근데 그 타자와의 승부하는데 투 스트라이크를 잡고서 이번에는 범타로 내주지 않겠다, 삼진으로 잡겠다라는 의지를 보이면서 155짜리 패스트볼, 156짜리 패스트볼을 바깥쪽 보더라인 근처에 꽂았는데 이게 볼 판정을 받았고 회심의 마지막 구는 결국 볼이 많이 빠지면서 볼넷을 내줬습니다. 근데 그때 코디 폰세의 표정 보셨습니까? 아, 그 조커의 웃음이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입이 찍 찢어지면서 웃는데 저는 그 승부가 오늘 가장 멋있었던 승부 같습니다. 안현민 선수도 정말 눈에 불을 켜면서 이번 타석은 내가 물러나지 않겠다. 그리고 확실하게 스트라이크만 치겠다면서 완벽하게 제구된 두 개의 볼을 골라냈고 폰세는 또 거기서 볼넷을 주면서 아, 이거 삼진 잡고 싶었는데 하면서 웃었을 때 멋진 수컷들의 최고의 투수와 최고의 타자의 대결을 보는데 아, 그 부분은 남자가 봤을 때 정말 멋진 대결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채은성 선수의 홈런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5회입니다. 채은성 선수가 투런포를 쏘아 올렸는데 오늘 제가 우리 KT 위즈의 육튜브님이라고 KT 위즈의 육청명 투수의 친형분과 제가 불팬 채널에서 오늘 입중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농담처럼 채은성이 오늘 볼넷도 있고 안타도 있으니까 이제 홈런만 하나 남았다 라고 했는데 정말 투런포를 쏘아 올려줬습니다. 그렇게 한화는 5점을 뽑았고 사실 그 점수면은 푹 쉬고 온 한화의 불펜 그리고 필승조 그리고 코디 폰세 이 정도면 사실 5점이면 충분한 점수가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일단 경기가 끝났고 한화는 5대 0으로 7연승을 하면서 여전히 리그 1위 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코디 폰세가 오늘 8K 무실점했고요. KT전 3경기 나와서 KT전을 일단 3경기를 다 따냈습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소식이고요. 이어서 던진 오늘 우리 불펜들도 충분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박상원 선수, 한승혁 선수, 김서현 선수가 나란히 자기 이닝을 맡았죠. 7이닝 그리고 8회, 7회, 8회, 9회를 맡았습니다. 특히 좀 위기가 있었어요. 자, 박상원 선수 같은 경우는 문현빈 선수가 좌익수 벽 쪽으로 흘러가는 공을 잡으러 가다 <laughs> 꽈당하면서 2루타를 내줬는데 그 다음 타석을 또 자기 몸으로 날아오는 직선타를 잘 해결하면서 박상원 선수가 위기를 넘겼고, 한승혁 선수 같은 경우도 장타를 맞았죠. 황재균 선수에게. 그런데 황재균 선수가 2루에서 오버런을 하면서 태그아웃 당하면서 차갑게 그 기회를 날렸습니다. 9회 김서현 선수 나와서 김서현 선수다운 피칭을 했고요. 자, 이렇게 오늘 완벽한 한화의 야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갈 길이 점점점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경기 했고 또 한 경기 승리를 해냈습니다. 이제 남은 시즌 가장 중요한 건 뭐 많이 이기는 것도 중요하고요. 적게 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선수들이 컨디션 조절을 잘해서 특히 이제 이번 비가 지나면 굉장히 더워진다고 하거든요. 컨디션 조절 잘하고 건강 조절 잘해서 한화이글스가 천천히 아주 아주 한화이글스다운 모습으로 정규리그 1위에 선착하는 그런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금요일 밤인데 이런 즐거운 완벽한 5대0 승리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요. 내일 글쎄요, 야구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일도 연속해서 이길 수 있는 경기 되었으면 좋겠고, 내일은 와이스 선수가 등판할 겁니다. 자, KT 위즈 이제 쉬운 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보셨습니까? 패트릭 머피. 와, 낙차가 장난이 아닙니다. 특히 커브라고 생각되는 그 공에 우타자들은 방망이를 대지도 못하거든요. 거기에 지금 돌아온 이제 우리 또 한화의 손동현, 자, KT의 손동현 선수까지. 그러면 KT도 선발이 6이닝을 버텨주면은 뭐 머피, 손동현, 뭐 박영현까지 이어지는 이런 플랜이 만들어지면 KT도 경기 뒷땅 가서 이기기 어려운 팀이 됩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경기 초반에 점수를 좀 빨리 뽑아주면서 와이스 선수에게 좀 득점 지원을 해주면서 가는 그런 경기 됐으면 좋겠고요. 야구 참 오래 쉬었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 더하기 하루 해서 어제까지 쉬었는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야구 고프고 야구 마렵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밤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5대0 대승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역시나 한화이글스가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한화이글스는 7연승을 해냈습니다. 지금까지 아빠는 한화팬이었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